<clears throat> 에, 아브라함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어요. 하나는 음, 하갈을 통해서 어, 자식을 낳고 그게 이스마엘이었고, 또 하나는 사라를 통하여 자식을 낳았는데 그게 바로 이삭이었죠. 믿음의 조상 한 뿌리였지만 동시에 두 여성을 통해서 자식 둘을 낳았는데 하나는 종을 통해서 낳고 또 하나는 주인의 여자, 자유한 여자를 통해서 낳습니다. 같은 아들이지만 같은 자식이지만 음, 어떤 신분에서 태어났느냐에 따라서 하나는 버려진 자식이 되고 하나는 소유된 자식, 그리고 약속이 있는 자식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음, 그런데 음, 이스마엘이 먼저 태어나면서 아브라함 가정에는 아픔이 찾아와요. 아픔이. 에, 두 아픔이었는데 하나는 에, 어, 종이었던 하갈로부터 사라에게 다가오는 아픔이에요. 음, 하갈이 자식을 낳았거든요. 근데 사라는 에, 정실 아내였는데도 자식을 못 낳았어요. 자식을 얻은 자가 자식을 얻지 못한 자를 공격해 온 거예요. 박해해 온 거예요. 그래서 어, 하갈은 사라를 업신여기고 또 박해하고 어, 그렇게 함으로써 아브라함 가정에 얼룩진 역사, 슬픔의 역사가 찾아와요. 또 한 번에 찾아온 것은 이스마엘이 이삭을 구박한 역사입니다. 이스마엘은 이제 약속에 그 먼저 태어났다는 거, 한 열다섯 살 정도 어, 연배가 될 건데요. 네, 동생이지만 한 십오 년 정도 먼저 태어났고 어, 이삭이 이렇게 나중에 태어나는데, 이게 먼저 태어난 형으로부터 사실 동생인 이삭이 구박을 당하는 거예요. 음, 나는 자식을 낳았다는 의미에서 자식 못 낳는 주인의 여자가 무시당했고, 나는 먼저 태어났다는 것 때문에 나중에 태어났다는 약속의 아들이 무시를 당하고 박해를 입어요. 음, 그러나 결국은 어떻게 됐을까요? 음, 분명히 하갈이가 사라를 박해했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박해했지만, 에, 과정은 그랬지만 결국은, 결국은 하갈과 이스마엘은 쫓겨났고, 그리고 어, 사라와 이삭은 아버지 품에 남아요.
하갈과 이스마엘은 약속이 없었고 사라와 이삭에게는 약속이 있었어요. 에, 전반전에는 하갈이 이기는 듯했어요. 그리고 이스마엘이 이삭을 이기는 듯했어요. 그런데 후반부에는 사라가 하갈을 이기고 이삭이 이스마엘을 이겨요. 이게 복음이에요. 율법과 복음의 관계예요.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할 때 음, 언제나 이 갈구치는 것이 복음, 예, 율법이었어요. 소아시아 교회 일곱 교회를 세우는데도 그렇고, 마케도니아 교회 빌립보 교회를 세우는데도, 어, 베리아 교회를 세우는데도, 또 고린도 교회를 세우는데도 언제나 걸림돌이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들이 들, 들고 나오는 언제나 방파제는 율법이었어요. 왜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에는 율법을 빼놓느냐는 거예요. 왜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하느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얼마나 얼마나 박해를 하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나고 나면 율법은 폐했고요. 복음만 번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유럽 교회가 세계교회 된 거예요. 마케, 빌립보 교회가 세계교회에 번식된 거예요. 유대인이 이길 줄 알았지만, 율법이 이길 줄 알았지만 복음이 이겼어요. 이스마엘이 이길 줄 알았지만 이삭이 이겼어요. 하갈이 이길 줄 알았지만 사라가 이겼어요. 중요한 건 사라는 박해가 있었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이삭이 박해를 받았다는 거예요. 복음은 박해를 받았다는 거예요. 일 세기 당시 복음은 율법으로부터 박해받고 로마의 정부로부터 박해를 받고, 복음은 박해를 받는 거예요. 진리는 박해를 당하는 거예요. 전반전을 언제나 보세요. 진리, 참을 가진 사람은 박해가 있어요. 진짜는 박해를 당해요. 근데 우리는 이런 이제 결과적인 차원에서 언제나 그 리듬은 다 똑같이 가는데요. 음, 그때 당시의 시점에 우리가 있다고 쳐봐요. 타임머신 타고 가서 우리는 하갈 편에 서실래요? 사라 편에 서실래요? 우리는 이스마엘 편에 서실래요? 우리는 이삭 편에 서실래요?
그런데 우리는 답을 이미 정했죠? 아, 나는 사라 편에 설 거야. 그리고 나는 이삭 편에 설 거야. 다 정했지만 왜? 우리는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그때 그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지금식으로요, 우리는 언제나 하갈 쪽에 있어요. 그도 그럴 것은 상식적으로 하갈은 하나님이 자식을 줬잖아요. 능력이 있잖아요. 증거가 있잖아요. 사라는 증거가 없어요. 정실이라고는 하지만 능력이 없어요. 이스마엘은 나이가 많아요. 기운이 차올랐어요. 이삭은 깽이에요. 상식적으로 우리는 언제나 상식에 서요. 상식에. 음, 우리는 이 시점에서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가 복음이 이기는 그쪽에 서야 되기 위해서 우리는 한 가지 설정이 필요해요. 앞으로는, 앞으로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앞으로도 우리는 비슷한 상황이 되면 하갈 쪽에 설 위험이 크거든요. 음, 앞으로도 이 비슷한 수가 우리 앞에 놓이면 우리는 이스마엘 쪽에 설 가능성이 높아져요. 왜 그럴까요? 음, 하갈이나 이스마엘은 예, 상식이 통해요. 상식이 통해요. 보일 게 있어요. 계산할 게 있어요. 분량이 있어요. 증거가 있어요. 객관스러워요. 상식이 통해요. 예, 현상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신분 중심, 약속 중심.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신분 중심, 약속 중심. 이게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노선이에요. 신분 중심이에요. 하갈은 아무리 먼저 낳았어도 종이에요, 종. 사라는 아무리 안 낳았어도 주인이에요. 우리는 종이라도 인품만 괜찮으면, 인품만 괜찮으면 존경해요. 거기에 머리 숙여요. 그걸 인정해요. 지금은 이제 신, 신분제 사회가 이미 다 무너졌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지만 신분제 사회 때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죠. 예, 에, 우리는 그 사람의 캐릭터만 보고 그 사람의 현상만 보고 지금의 실력만 보고 거기에 우리는 한 수를 투표하기가 쉬워요.
그렇기 때문에 저 사람에게 나는 복종하겠다. 아니요. 우리는 신분에 복종해야 돼요. 신분에 복종해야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음, 저는 뭐 예외라고 치더라도 예를 들을 거니까요. 제가 음, 목사예요. 제가 조금 부족한 게 있어요. 부족하면 존경을 덜 받아요. 제가 능력이 있으면 존경을 더 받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제가 능력이 없어도 존경해요. 능력을 증명하지 않아도 존경해요. 복 있는 사람이거든요. 왜? 저는 제가 잘나서 존경이 아니라 제 자리를 존경하는 거예요. 예. 우리는 순종이라는 책이 있어요. 아마 제자대학 일 학기 때 본 책이지만 그 책은 그 사람의 실력에 순종하는 게 아니라 신분에 순종하라고 가르쳐요. 신분에 순종하라. 그 자리에 순종하라. 그러니까 이 하갈과 이스마엘 사이에서 우리가 투표를 한다면 이제는 성서에서 계산된 투표지만 이제 설정되는 투표는 이제 우리 남은 여생 가운데 어떤 유사한 시험지가 오더라도 나는 자신껏 하갈의 현상이 있고 하갈의 능력이 있고 하갈의 증명거리가 있다 하더라도 이 하갈의 스펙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사라 쪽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라는 주인이에요. 하갈은 종이에요. 음, 이스마엘은 아무리 나이가 많고 아무리 계산할 게 많고 아무리 근력이 있고 아무리 근육이 있고 아무리 철이 들었고 그래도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에요. 깽이지만 깽이지만 이삭은 갓 태어나서 기저귀 차고 있고 응애거리고 있고 철이 없고 계산, 계산이 안 되고 그래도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에요. 상식일 거예요? 약속일 거예요. 이스마엘은 상식적인 거예요. 상식을 획득한 자예요. 이삭은 약속을 획득한 거예요. 여러분, 약속이 이겨요. 신분이 이겨요.
신분 붙잡는 신앙이 지혜로운 거예요. 모양 붙들고 능력 붙들고 이게 아니고, 능력 있으면 존경하고 그렇지 않으면 업신여기고 이게 아니고, 예, 어느 곳에 가든지 직장도 마찬가지거든요. 직장 사장이 내가 볼 때 능력이 없어 보여도 사장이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가 그쪽 표를 들어야 되는 거예요. 사장이기 때문에. 아버지가 아무리 못났어도 아버지의 실력이 없고 아버지의 능력이 부족해도 객관성이 없더라도 자식이라면 아버지를 그냥 아버지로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답이잖아요. 그게 맞잖아요. 세대가 다 지내도 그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아버지 능력 여하에 따라서 아버지라고도 말하고 아버지한테 욕도 해요. 잘못된 거잖아요. 이게 율법과 복음, 복음과의 관계에서 갈라디아 교회가 흔들렸던 요소가 이 요소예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얘기거든요. 두 여자의 두 아들. 하나는 종의 아들, 하나는 주인의 아들. 하나는 상식과 신분, 예, 또 하나는 상식과 약속. 예, 신앙에 입문되지 않은 사람은 상식을 붙들고 살고, 신앙에 깊이 있는 사람은 약속을 붙들고 살아요. 약속이 이겨요. 약속이 이겨요. 우리는 약속 붙들고 가야 돼요. 한 표 둬라. 표를 한번 던져라 할 땐 우리는 약속 붙들고 한 표 써야 돼요. 약속 붙잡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한 주인이 두 종에게 이제는 머슴살이를 그만둘 때가 된 거예요. 내일은 집에 가야 돼요. 집에 돌아가요. 어, 그래서 그 주인이 음, 새끼를 꼬라고 해요. 너희 새끼를 꼬되 가늘게 꽈라. 새끼를 꼬되 가늘게 꽈라. 신신부탁을 하는 거예요. 근데 두 종 중에 하나는 주인의 신분을 믿고, 아, 내가 정말 주인의 말대로 가늘게 꽈야지. 근데 한 종은 주인의 신분을 무시하는 거예요. 내가 내일이면 너하고 나하고는 주인과 종의 관계도 아닌데 내가 이 마당에 헤어지는 마당에 너한테 지금까지 네 말만 듣고 살아왔는데 이 끝나는 말에 끝무리에 내가 네 말을 또 복종할 수 있겠느냐? 그래가지고 이 밤잠 졸려 죽겠는데 새끼를 똑같은 집단을 놓고 새끼를 꼬라는데 굵게 꼬면 빨리 끝날 텐데 가늘게 꼬면 밤새 꼬게 생겼고, 그래가지고 마음대로 굵직하게 동아줄처럼 새끼를 꽈서 초저녁에 새끼 다 끝냈어요.
같은 종이었지만 하나는 약속을 붙들었고 아버지, 그 주인의 신분, 그 메시지를 붙잡은 거예요. 그 말의 소중성을 붙잡은 거예요. 약속 붙잡은 거예요. 주인의 말, 멘트 하나의 소중성을 붙잡은 거예요. 그걸 우리식으로 말하면 약속이에요. 약속을 소중하게 붙잡은 거예요. 하나는 그 약속을 무시한 거예요. 주인의 멘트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끝나는 무렵에 내가 너한테 또 복종하겠는가? 지금 졸려 죽겠는데 빨리 꼬고 말지. 그 다음 날이 됐어요. 주인이 마지막 명령을 내립니다. 다른 종을 시켜서 광에 가서 예, 동전을 가져와라. 그때 당시 엽전이었는데 엽전을 가져오라 다 했는데 엽전이 수북한 거예요. 수북하게 엽전을 끌어내놓은 거예요. 네가 어젯밤에 꽈던 네 새끼로, 새끼줄로 마음껏 이 엽전을 끼워서 가라. 그때 가늘게 주인의 말대로 가늘게 꽈던 이 종은 그 돈들 엽전을 거의 다 꿰어서 갔지만 초저녁에 빨리 꼬기 위해서 동아줄처럼 꽈던 이 사람은 하나도 꿰지 못하고 간 거예요. 약속이 이기는 거예요. 약속이 이기는 거다. 신분 쪽에 서는 게 이기는 거다. 신분과 약속이에요. 이게 승자의 비밀이에요. 비슷비슷해요. 이목구비가 있잖아요. 얘도 자식 낳고 얘도 자식 낳잖아요. 유사성 때문에 헷갈린 거거든요. 똑같은 속에서도 시금을 가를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예, 뭐가 진짜고 뭐가 가짜인지를 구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다면 얼마나 참 복된 거예요. 이 시대는 분별력이 필요해요. 분별력이 필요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질 것 같은데 약속 붙잡은 사람이 이기고요. 신분 붙잡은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근데 놀랍죠. 초반전에는 예, 그 반대 현상이 꼭 있어요. 진짜는 박해를 받아요. 하가리가 무시를 해. 사라를 말해. 감히 종이 주인을 무시해요. 네. 상식이 약속을 무시해요. 그런데 결국 둘 다 쫓겨나잖아요. 종과 상식이 쫓겨나잖아요. 그런데 신분과 약속만 아브라함 품에 남아서 이스라엘의 민족이 되고 사실은 영적으로는 우리까지 포함해서 열방이 되는 축복이 왔잖아요. 시작점에 박해가 있다. 예, 조금 고난이 있다. 별 문제가 되지 않아요. 진짜는 박해를 받는다.
그러더라도 우리는 기준이 있다. 신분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으면 이긴다. 승리한다. 오늘 말씀으로 확인해 볼까요? 네, 이십일 절부터 내게 말하라. 율법 아래에 있고자 하는 자들아, 율법을 듣지 못하였느냐? 기록된 바 아브라함에게 두 아들이 있으니 하나는 여종에게서 하나는 자유 있는 여자에게서, 즉 사라죠, 낳다 하였으며, 여종에게서는 육체를 따라 낳고, 육체예요. 보이는 거예요. 객관성이 있어요. 상식이 있어요. 자유 있는 여자에게는 약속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약속만 있지 자식도 없어요. 약속만 있지 자식도 작아요. 현상이 없어요. 상식이 없어요. 객관성이 없어요. 약속만 있어요. 이것은 비유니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하나는 시내산에서부터 율법이에요. 종을 낳은 자니 곧 하갈이라. 하갈은 율법이에요. 하갈은 율법. 율법이 이기는 것 같았잖아요. 이 하갈은 아라비아에 있는 시내산으로서 지금 있는 예루살렘과 같은 곳이니 그가 그 자녀들과 더불어 종 노릇하고 오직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이게 사라예요. 위에 있는 예루살렘은 자유자니 곧 우리 어머니라. 사라 어머니라. 약속의 어머니. 기록된 바 잉태하지 못한 자여 즐거워하라. 산고를 모르는 자여 소리질러 외치라. 이는 홀로 사는 자의 자녀가 남편 있는 자의 자녀보다 많음이라 하였으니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이요 유대인들의 말에 솔깃해가지고 바울의 복음이 잘못된 줄 알고 흔 휘청휘청하고 있을 때 지금 바울 사도가 아니야, 너희들 약속의 자녀야. 율법에 서지 마. 복음에 서야 돼. 막 굉장히 선언하잖아요. 선포하잖아요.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야. 약속 붙잡아야 돼. 그러나 그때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한 것 같이 이제도 그러하도다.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아, 지금도 너희들은 박해를 받고 있는 거야. 그러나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여종의 아들이 자유 있는 여자의 아들과 더불어 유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느니라. 하갈도 졌고 이스마엘도 졌어요. 약속만 있었던 사라가 이겼고 이삭이 이겼어요. 이제는 갈라디아 교회가 이길 차례고, 더 이제는 높은 뜻 교회가 이길 차례고, 더 지금은 내가 이길 차례예요.
삼십일 절, 그런즉 형제들아, 우리는 여종의 자녀가 아니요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자유 있는 여자의 자녀니라. 우리는 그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신분 붙들고 약속 붙들고 최후 승리를 향하여 걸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죠. 우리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 하갈은 종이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었습니다. 종이었지만 자식을 쑥쑥 낳고 있습니다. 종의 아들이었지만 근력이 현상적으로 드러납니다. 사라는 주인이었지만 무능력했습니다. 약속은 있다고 하지만 증거가 없습니다. 이삭은 약속의 아들이라 하지만 근력이 없고 부피가 없고 재주가 없고 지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갈로부터 무시당하고 이스마엘로부터 채임을 당하는, 그러나 그러나 신분 붙들고 약속 붙들고 시간과 함께 지났더니 하갈과 이스마엘이 한날 한시에 광야로 쫓김을 당합니다. 사라와 이삭만 아브라함 곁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되고 오늘날의 열방이 됐어요. 신분이 이깁니다. 약속이 이깁니다. 우리는 상식 붙들지 말게 하시고 약속 붙들고 승리하는 신앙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하게 말씀을 의지해서 여러분에게 적용하면서 간절하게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시고 우리 베스트를 위해서도 같이 부르짖으며 제가 기도 마무리하고 마칩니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 우리 주님 갈라디아 교회에 여러 가지 갈등과 여러 가지 하나님 율법과 복음 사이에서 아버지 하나님여 갈등하던 그들의 아버지 하나님여 참으로 문제 안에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바울 사도가 지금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또한 놀라웠게 복음으로 설득하면서 아버지 신분 중심이요 또한 약속 중심임을 강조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이 주인을 박해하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종의 아들이 주인의 아들을 박해하는 그런 시대에 오늘날도 아버지 그것이 혼돈됨으로 인하여 아버지 종이 부피가 있고 증거가 있고 객관이 있고 여러 가지 상식이 있지만 아버지 주인은 약속만 있지 아무것도 없는 그런 사실이지만, 그래서 박해를 당하고 있지만 무시를 당하고 있지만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최후에, 최후에는 사라가 이겼고 이삭이 이겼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내가 사라 편에 서고 내가 아버지 이삭 편에 선다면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도 최후의 승리, 아버지 하나님의 최후의 승리의 자리로 오늘 우리의 승리가 이루어질 것을 믿사옵나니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베스트들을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게 도우시고 귀한 사명의 짐을 가지고 우리 세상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갈 때 하나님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거룩하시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아버지 바울 사도가 복음을 증거했더니 유대인들이 침투해서 그들의 복음을 희석하고 아버지 복음을 박해하며 복음이 흔들흔들 거리는 지경까지 도래합니다. 이때 바울 사도가 침투하여 복음과 율법 가운데 잘못된 것을, 하갈과 사라와의 관계 속에 잘못된 것을 지적해내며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스마엘과 이삭과의 관계 속에서 이제 유대인들과 갈라디아 교회의 성도들과의 관계성을 찾아내서 그들을 지금 설득하며 복음의 승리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문제는 그때 문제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의 지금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비진리는 증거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비진리는 아버지 객관을 내놓고 있습니다. 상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약속이 있는 우리에게는 지금 폭폭하고 답답합니다. 증거가 없습니다. 아버지, 내가 천국 간다는 말은 있는데 천국의 요소가 안 보입니다. 나는 아버지 부피도 없습니다. 나는 물량적인 물질도 없습니다. 직위도 없습니다. 약속만 있을 뿐이지, 약속만 붙들고 있을 뿐이지 내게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제 세상은 우리를 향하여 겨루고 있어요. 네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네가 예수 안에서 복받은 건 뭐냐고 우리를 항거하며 우리를 향하여 도전해 옵니다. 아버지, 우리는 그때그때마다 하갈을 붙잡고 싶어져요. 그리고 이스마엘을 붙잡고 싶어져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혜안이 부족하고 우리가 이렇게 너무너무 헷갈릴 때가 많사오니 아버지요, 이 시점에서 우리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지혜와 혜안을 가르친 한수 신분을 붙들게 하시고 아버지 약속을 붙들을 수 있는 지혜와 총명이 우리에게 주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 해답을 가지고 가기 원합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여건 속에서도 신분 붙잡는 지혜와 약속 붙잡는 지혜를 가지고 승리하도록 우리 성도 모두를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이제 그 약속 붙들고 우리의 베스트를 찾아가기 원하며 우리 직장의 동료들, 우리의 가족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의 구성원들, 우리 주변에 믿음이 없는 영혼들, 아버지 믿음의 자녀로 그들을 영접하여 약속 붙들게 하시고 신분 붙들게 하셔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최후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하사받는 그날까지 오늘 약속의 자녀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돌아갑니다. 육신은 너무너무 피곤하지만 이제 다시 새벽을 깨우게 하시고 우리 약속을 붙들고 하루하루 아버지 하나님이 아장아장 걸어가 약속 붙들고 가다가 최후의 이삭이 이김처럼 사라가 이김처럼 우리의 이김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